할렐루야. CTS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늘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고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효목교회를 섬기는 홍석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구 장에 나타난 요셉의 사건에서 고난이라 쓰지만 형통이라 읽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눔으로 올해 형통함으로 주의 영광을 충만하게 맛보는 사랑하는 CTS 모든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한 해를 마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아 출발하는 우리 성도에게 늘 따라오는 단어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고난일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하는 말이 작년에는 고난이 참 많았다. 올해는 이 고난 없이 부유하고 형통하면 좋겠다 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이 많다고는 하지만 성경의 요셉만큼이겠습니까? 요셉이 겪은 고난만큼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경우는 아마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요셉은 그에게 임한 크고 많은 고난을 다 이기고 영광으로 바꾸는데 이 놀라운 요셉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이천이십사 년을 달려가는 우리에게 물론 여러 가지 당하는 고난이 있겠지만 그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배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졌습니다. 요셉은 온 가족이 그에게 엎드려 절을 하는 꿈을 두 번이나 꾸고는 그 꿈을 놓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요셉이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이런 꿈을 꿀 수 있었고 그 꿈을 붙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올해 혹시 고난을 당하더라도 그 현실에 함몰되지 말고 꿈을 꾸십시오. 그리고 그 꿈을 붙잡으십시오. 둘째, 요셉은 범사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으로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는 내용과 그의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고난의 연속이 잘 나타난 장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삼십구 장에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더라는 말씀이 네 번이나 반복됩니다. 분명 고난의 연속인데 성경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반복해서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지금 내게 고난이 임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아니라 지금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냐 아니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는 여러분의 삶에 여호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삶이 계속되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요셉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는 가장 위급한 때에 하나님을 찾았죠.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하나님께 외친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고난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을 때 내가 누구를 찾느냐입니다. 세상은 사람을 신뢰하고 고관들을 신뢰할지라도 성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신뢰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올해도 어쩌면 원치 않는 고난 가운데 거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고난에 함몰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붙잡으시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되시어 고난이 아닌 형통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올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